자, 오늘은 202쪽에 있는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아, 괜찮아요. 네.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1차 부등식이라고 나왔는데요. 절대값 항상 이제 여러분이 앞으로 하겠지만, 여러분 많은 수학 시험을 보겠지만, 이제 여러분이 많이 좀 뭐랄까요? 트라우마적으로 좀 많이 무서워하는 그런 것 중에 하나가 사실 절대값이에요. 절대값. 그 다음에 뭐 이제 여기 나오긴 안 했지만, 아직 안 나왔지만은, 안 나왔지만 아직 안 배웠죠, 정의. 여러분이. 뭐 가우스 기호도 있고요.
제우스?
가우스라고 해서 뭐 기호도 있고요. 그 다음에 fx
FX
함수만 어떤 보면 또 이렇게 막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뭐 그런 친구도 분명히 있을 건데요. 어쨌든 저 절대값의 개념은 우리가 예전에 우리가 그 중3 처음에 배울 때 했었어요.
네.
했어요. 그리고 마스크 써. 마스크 써.
네.
답답해도 해야 돼, 지금.
마스크 없는데.
일단 마스크 입지.
자, 이런 거야.
전 입을 다물고 있을게요, 쌤. 아까 찢어졌어요.
자, 절대값이라고 보통 쓰여지는데요. 자, 절대값 개념의 뜻을 우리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개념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 자, 요거의 정의가 뭐냐면, 이 정의가 뭐예요? 이거의 정의가 뭐야? 절대값 정의가 뭐예요?
부호가 상관없.
부호 상관없이 무조건 양수로 나오는 값? 뭐 이런 걸 생각하면 되는 거죠, 우리가. 그렇죠? 그러면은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도대체 왜 부호 상관없이 왜 양수로 나올까?
절대값이요.
그럼 왜 절대값은 부호가 상관없이 왜 양수로만 나올까? 라는 거예요. 자, 뭐냐면, 자, 정의, 절대값 정의는 뭐냐면요.
절대적인 거요.
자, 수직선에서 원점 있죠? 원점에서 x까지의 뭐냐면 거리예요. 거리야. 자, 물어봤어요. 자, 애주야, 너희 집은 여기서 얼마니? 얼마나 그 거리가 얼마나 떨어져 있니? 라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애주가 그랬어요. 아, 저희 집은 여기서 마이너스 760m가 떨어져 있습니다. 라고 합니다. 이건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왜? 거리는?
거리는 마이너스가 없어요.
마이너스 없으니까. 그래서 보시면 우리는 정의가, 절대값 정의가 뭐냐면은 거리기 때문에 얘는 항상 양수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자, 이런 거야. 그래서 보시면, 자, 절대값 x가 만약에 1이다, 뭐 이런 말이 있어요. 그 얘는 무슨 얘기냐면, 이런 거야. 자, 수직선 그어서, 자, 0에서 거리가 1인 점 x는 어떤 게 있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면, 자, 거리가 1 되려면은, 자, 오른쪽으로 1만큼 가는 경우도 있지. 근데 또 있나요? 그렇지. 왼쪽으로 이렇게 가서 얘기하는 것도 있잖아요. 맞죠? 그래서 보시면 얘는 뭐가 있고, 1도 있고, 마이너스 이렇게 푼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시면 절대값 풀 때는 얘는 뭐냐면, 얘는 x는 우리가 플러스 마이너스 1 이렇게 풀잖아요. 되겠습니까? 자, 똑같은 거 한번 더 할까요? x 절대값 x가 만약에 뭐 2가 돼 있어요. 그 x는 어떻게 풀죠? x는 어떻게 풀어?
X는 얼마? X는 뿔마 2 이렇게 풀잖아요. 그렇지? 자, 그렇다면 절대값 x가 0이라고 썼어요. 그럼 얘는 어떻게 풀까요? 그렇지? X는 뿔마 선택 그 개념이 없기 때문에 얘는 0을 받아도 상관없다는 거지. 자, 그러면 절대값 x가 이번엔 마이너스 1 이렇게 됐어요. 이런 거 있을까 없을까? 이런 건 없죠. 맞죠? 이런 거는 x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표시된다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그래요. <clears throat> 요 절대값이라고 하시면, 절대값을 하면은 이 원점에서 해당되는 x까지 거리를 나타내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은 얘가 이제 부등식 응용이 됩니다. 이런 거야. 만약에 절대값 x가 1보다 작다 뭐 이렇게 됐어요. 자, 이거 어떻게 해석할까? 0에서 x까지의 거리가 1보다는 작다라는 얘기인 거잖아요. 맞죠? 그럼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보시면 요렇게 실선 그어서 여기가 0이에요. 그 다음에 아까 거리가 1인 점은 1도 있고 이거 됐죠. 그러면은 거리가 1보다 작다는 얘기는 그러니까 요 뭐냐면은 여기 사이에 있어야 돼요? 아니면 얘보다 좀 더 넣어가야 돼요? 사이에 있어야 되겠지. 그래서 보시면 요 절대값이 해당되는 그 절대값이 1보다 작다는 얘기는 요 1 되는 지점의 안쪽에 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되시겠어요? 그래서 보시면 요 값은 아, 어디랑 어디 사이다? 마이너스 1과 1 사이가 된다. 아, 마이너스 1과 x가 1 사이가 된다. 이렇게 표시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세요? 하나만 더 할까요? 만약에 이번엔 절대값 x가 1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됐어요. 얘랑 얘랑 차이는 뭐예요?
포함되고.
눈이 포함되냐 안 포함되냐 차이야. 그러면은 거리가 1까지는 얘는 포함된다는 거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1과 1은 당연히 포함된다, 안 된다? 포함이 되겠죠. 이때는 뭐냐면 답은 마이너스 1부터 이렇게 돼서 어디까지? 1까지 이렇게 써주시면 되는 거야. 여기까지 따라오세요. 자, 그렇다면 하나 더 할까요? 만약에 절대값 x가 이번엔 2보다 작습니다. 그냥 어떻게 쓸까? 그럼 절대값 2 되는 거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도 있고 그 다음에 2도 있는 거지. 그러면 당연히 마이너스 2랑 2 사이면 되는 거죠. 만약에 얘가 붙으면 어떻게 돼요? 그렇죠. 얘는 마이너스 2보다 크거나 같고 x가 뭐보다 2보다 작거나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 거죠. 여기까지 되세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절대값 x가 이번엔 1보다 크다라고 됐어요. 크다고 됐어요. 자, 보시면 이런 거야. 이 똑같이 이렇게 그려보시면 얘가 0이야. 자, 거리가 1입니다. 거리가 1인 건 마이너스 1도 있고 1도 있는 거죠. 근데 거리가 1보다 크다는 얘기는 자, 요 거리보다는 좀 더 뒤로 더 나간다는 거죠. 그러면 어디 있다는 거야? 자, 어디면은 1보다 큰 쪽에 있거나 아니면은 마이너스 5보다 작은 쪽에 있죠. 이쪽에 있다는 거야. 그래서 보시면 얘는 x가 뭐냐면 1보다 큰 쪽에 있거나 또는 x는 이렇게 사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해 가세요? 그럼 만약에 여기 는이 붙었으면 똑같이 해도 는이 똑같이 이렇게 붙어버리면 해결이 된다는 거야. 이해 가세요? 자, 똑같은 거 하나 더 할까요? 절대값 x가 만약에 2보다 크거나 같으면 이렇게 됐어요. 이거 어떻게 될까?
2는
그렇지. x는 뭐보다 크고 x는 그렇죠? 얘는 뭐다? 2보다 크거나 같거나 또는 x는 그렇죠?
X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2보다 이렇게 될 거예요. 무슨 되겠는 거지? 자, 됐어요? 자, 이제 우리 얘기를 우리가 일반화를 좀 시켜버리겠습니다. 자, 지워도 되죠? 이제. <clears throat> 자, 만약에 첫 번째 1번인데요. 절대값 x가 만약에 a보다 작답니다. 물론 요 a는 0보다 뭐 큰 거라고 일단 가정합시다. 이거 어떻게 될까? 아까 작을 때는 어떻게 된다고요? 작을 때는? 작았잖아. 자, 0부터 일단 거리가 얼마? 거리가 a까지인 거죠. 그럼 거리가 a가 나오려면 어디랑 어디야?
A랑 마이너스
그렇죠? 얘는 a랑 그 다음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거리가 a보다 작아야 되는 거니까 안쪽이에요? 바깥쪽이에요? 안쪽이 되겠죠? 그러면 요 안쪽인 거니까 얘는 답은 어떻게 씁니다? 답은 마이너스 a부터 x가 a가 된다. 쓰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어떤 절대값이 뭐냐면 얘보다 작다라고 되어 있을 때 뭐냐면요. 얘는 뭐냐면 사이값이라고 해결하시면 돼요. 요게 절대값이 a가 되는 그 값들의 사이값인 거야. 이해 가세요? 만약에 절대값 x가 뭘할까요? 만약에 뭐 2분의 7 뭐 이렇게 있습니다. 2분의 7보다 작거나 같다 되어 있어요. 그럼 작을 때는 아까 뭐라고? 작을 때는 사이값인 거니까 절대값이 2분의 7 되는 거 뭐 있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2분의 7이랑 2분의 7인 거죠. 그러면은 답은 마이너스 2분의 7이랑 x가 2분의 7 사이에 있다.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그럼 다음 거. 2번은 여기에요. 이번엔 절대값 x가 a보다 크다고 되어 있어요. 물론 a도 양수 보면은 양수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이때 보면 얘가 0가 되고요. 절대값이 a라는 거 아까 뭐랑 뭐 있었다고요?
A랑 마이너스
A랑 마이너스 a야. 자, 이렇게 있습니다. 거리가 크대요. 거리가 a보다 크다는 얘기는 a보다는 바깥에 있어야 되는 거죠. 마이너스 a보다 역시 또 바깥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 이쪽이에요. 자, 이렇게 되고 여기에요. 자, 그렇다는 얘기는 얘는 어떻게 됩니까? x는 뭐보다?
A
그렇지. 얘는 x는 a보다 크거나 또는
A
마이너스
그렇죠. x는 마이너스 a보다 작다 쓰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이거야. 절대값이 a 되는 건 뭐냐면 a랑 마이너스 a 이렇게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면은 이 둘 중에서 큰 것보다는 크고 작은 것보다는 작게 표시하시면 되는 거예요.
됐어요? 큰, 큰, 짝짝. 됐어요? 자, 예를 들면 될까요? 똑같이 절대값 x가 이번에는 4분의 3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절대값이 4분의 3 되는 건 뭐랑 뭐가 있을까요?
마이너스 4분의 3,
3이랑 되는 거니까. 그러면은 그 중에서 큰 거보단 커야 되는 거죠. 답 어떻게 돼요? 답은 x는 4분의 3보다는 크거나 같고 또는
4분의 X는 마이너스 4분의 3보다 작거나 같다.
오케이, 이렇게 하시면 되는 거죠. 예, 가십니까? 됐어요? 절대값 끝! 끝이요, 이게. 쌤, 레알 끝인가요? 전체 끝이라니까. 내가 말씀드렸잖아요. 절대값은 어렵지만 뭐라고요? 그와 함께라. <clears throat>
풀어봐요. 풀어봐요.
자, 1번부터 갑시다. 이제 9번입니다. 자, 이제 9번에 1번입니다. 얘는 자, 2x-1이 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쌤, 저는 2x-1을 하는 걸 배운 적이 없습니다. 맞죠? 자, 봐봐요, 봐봐. 자, 절대값 x가 3보다 작대요. 이거 어떻게 풀죠, 아까?
X는
X는 뭐랑 뭐 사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3과 x가 3 사이 된다는 거야.
마이너스 3이랑
맞죠? 그러면 요 주어진 요 안에 값이 절대값 3 되는 거니까 요 마이너스 절대값 3 되는 마이너스 3과 3 사이면 되는 거죠. 그러면 요 안에 게 2x 마이너스 1 쓰면 얘는 바뀌는 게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뭐냐면 x 자리에 얘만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요 절대값이 3 되는 거 똑같이 요 x 자리에 뭘 쓰면 된다? 2x 빼기 1만 쓰시면 된다는 거야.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자, 그러면은 절대값이 3 되는 거 뭐 있다고요, 아까?
마이너스 3, 3.
상성인 거니까 안에 있는 거. 자, 2x 마이너스 1이 뭐랑 뭐 사이다? 마이너스 3과 그 다음에 3 사이. 이거 쓰시면 되는 거야, 그냥. 이렇게. 그냥 똑같이 하시면 되는 거야. 됐어요. 자, 그러면 됐고요. 요거 마이너스 해결합시다. 어떻게 해결하고요? 더하기라는 거니까 똑같이 더하기 하면 방향 바뀔까 안 바뀔까? 안 바뀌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2부터 2x가 얘는 이렇게 되는 거고요. 나누기 2를 합니다. 나누기 2를 하면 방향 바뀐가 보니까? 안 바뀌는 거? 자, 나누기 2를 이렇게 하시면 얼마부터?
마이너스
마이너스부터 x가 얼마까지입니까? 이렇게 바뀌는 거죠. 첫 번째 답 이렇게 될 거예요. 요거 이렇게 하세요. 됐어요. 자, 그 다음 2번. 2번인데, 사실 2번 보시면 옆에 그 202페이지 잠깐 봐보세요. 그 1번에 옆에 보시면 공식 사실 나와 있지. 1번에 3번. 절대값 x가 a보다 크고 b보다 작을 때 이렇게 쭉 나와 있죠.
네.
여기
여기 1번에
3번. 여기 3번. 3번에 나와 있죠. 걔를 원래 쓰라는 거야.
맞죠? 맞죠? 자, 그런데 선생님 이걸로 무조건 외워야 됩니까? 전 외우기 싫은데요. 외우지 마세요. 외우기 싫으면 외우지 마세요. 우리가 어쨌든 1번과 2번은 어쨌든 기억을 해야 맞는 거지만 3번은 굳이 외울 필요가 없어요. 자, 3번 앞으로 외우지 말고 이렇게 보세요. 봐봐. 3번 보시면 얘는 3부터 절대값 x-1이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이거 기본적으로 어떻게 풀죠 우리가? 이런 부등식은 어떻게 풀어요? 두 개씩 풀죠. 자, 이렇게 하나 풀고 이렇게 하나 풀지 않습니까? 그러면 앞에 거 1번, 뒤에 거 2번에서 1번과 2번을 따로 푸시는 거야, 우리가. 됐어요. 자, 그럼 1번이에요. 자, 1번 보시면 우리가 익숙한 형태 x 빼기 1 절대값은 3보다 크다. 이렇게 바뀌는 거죠. 자, 클 때는 아까 뭐라고요? 클 때는? 클 때는 뭐다? 클 때는? 아까 그랬잖아. 뭐라고요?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다. 뭐라고요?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보다 작다. 큰, 큰, 작, 작. 그렇지 않을까요? 그러면 절대값 3 되는 거 뭐 있어요? 마이너스 3이랑 3이 있지. 그럼 그중 큰 거 어떤 건데? 3인 거니까. 그러면 x 왜 안 나올까? 너는 아야. 아, 흥이 갑자기 확 끊겼네요. 오? 파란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아바타. 미안합니다. 도루꾸막토 이런 거 아까. <laughs> 자, 보시면 아까 절대값이 3 되었으니까 큰, 큰, 작작이라며 맞죠? 큰 거니까 x 빼기 1이 뭐보다 큰 값 3보다 커야 되고 또는 x 빼기 1이 작은 값 누구다? 마이너스 3은 작다냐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야. 해결되세요? 자, 그러면 1 넘길 거니까 x는 얼마? x는 뭐보다? 그렇죠? x는 4보다 크거나 또는 x는요 뭐보다 그렇죠? 아니 이렇게 될 거예요. 첫 번째 이렇게 될 거야. 됐어요? 두 번째는요. 이거예요. 자, 절대값 x 빼기 1이 5보다 작답니다. 작을 때는 아까 뭐라고요? 작을 땐 사이값, 사이값 이런 거 말씀드렸죠. 그러면 절대값이 5 되는 거 아까 뭐 있어요? 마이너스 5랑 5였으니까 x 마이너스 1이 뭐랑 뭐 사이다? 마이너스 5랑 5 사이다. 마이너스 없을게요. 물론 없습니다. 플러스인 거니까 다 더하기를 해버리면은 자, 더하기 방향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죠? 그러면은 얘가 마이너스 4부터 x가 얼마까지? 6까지 되는 거죠. 그럼 뭐냐면은 얘는 요것도 만족해야 되고 요것도 만족해야 되는 거죠. 그럼 뭐냐면 요 두 개 각각 그림을 그려서 겹치는 부분을 찾자는 거예요, 우리가. 됐어요? 또 했던 거잖아, 이건. 자, 첫 번째. 얘는요. 자, 하나는 4보다 이렇게 크고 하나는 마이너스 2보다 이렇게 작대요.
됐어요? 두 번째 거는요. 마이너스 4랑 6 사이인 거니까 마이너스 4 여기 있습니다. 그럼 6은 이렇게 가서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겹치는 거 있어요? 겹치는 거는 여기에 있고 여기에 있는 거죠. 답 쓸 수 있어요. 답 얼마부터? 마이너스 4부터 x가 얼마까지? 마이너스 2까지 하나 쓰고, 맞아요? 그 다음 여기 있는 거 4부터 x가 얼마까지다? 6까지다라고 쓰시면 되는 거지. 됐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거기에 공식도 하지 말라는 거야. 우리 헷갈리니까. 헷갈리지 마니까 우리는 이걸 각각 나눠서 각각 그냥 해결하자는 겁니다. 예, 가세요. 이렇게. 자, 다음은 10번입니다. 아, 역시 여기도 어렵습니다. 예제 10번. 자, 역시 여기다가 별표를 칩시다. <clears throat> 자, x 더하기 1이 이렇게 됐습니다. 이번엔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됐어요. 자, 이거 어떻게 풀어야 할까? 자, 보세요. 절대값이 아까 크대요. 뭐 이런 거 아니었어요? 이런 거? 큰 거 아까 어떻게 한다고요? 그럼 큰 거보다 크고 작은 거 작다 그런 얘기 아니었어요? 큰 작작이 아니었어요? 그럼 자, 이거 쓰지 마세요. 그러면 이거 쓴단 말이야. 절대값이네. 이거보다 큰 거네. 아, 그러면은, 아, 큰 작작이었지? 그러면은 x 더하기 1은 왜 안 나올 거야? x 더하기 1은 큰 거 3x 더하기 5보다 크고 3x 그 다음에 x 더하기 1은 작은 거니까 부호 바뀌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3x 이렇게 씁니다. 이건 될까 안 될까? 절대 이거 안 돼요. 이렇게 쓰면 안 돼. 왜? 왜 안 될까? 뭘 당연히 안 되니까 안 되겠죠. 자, 보세요. 얘는 쓴 이유는 뭐냐? 얘는 일단 어떤 상수인 거죠. 상수야. 근데 얘는요. 상수예요? 상수가 일단 아닌 거지. 맞죠? 거기에다가 자, 우리가 이거 쓰려면 뭐냐면 자, 요 값이 기본적으로 0보다 큰 것 같아야 되는 거야. 얘는 0보다 큰 것 같아요?
몰라요.
몰라요. 맞지? 쌤, 1 넣으면은 큰데요? 0도 넣으면 큰데요? 근데 한 마이너스 2쯤 넣으면 돼, 안 돼? 안 되죠. 마이너스 넣으면 이렇게 음수도 나올 수 있는 거잖아요. 그 뭐냐면 이 값은 뭐가? 양수인지 음수인지도 모르고 그 다음에 상수도 아닌 거예요. 맞죠? 맞아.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렇게 보시면 안 되고, 자, 이때는 우리가 중3 맨 처음 했던 것들을 푸는 거야. 자, 우리가 했던 거 기억하세요? 자, 루트 a제곱 이거 풀었을 때 이거 어떻게 풀었어요?
안에 뭐
얘 뭐야? 얘는 a죠? 얘는 뭐죠? 마이너스 a죠? 맞나요? 이때는 왜 a야? 왜 a, 언제가 a예요?
A를 제곱.
요 안에가. 그렇지? a가 양수가 됐을 때는 그대로 나오지만 음수였을 때는 부호가 반대로 바꿔서 나오죠. 그래서 보시면 얘는 마이너스 a, 이렇게 얘는 a가 이때 나오는 거잖아요. 맞죠? 사실 뭐냐면 요 루트의 a제곱을 사실은 이렇게 바꿔요. 얘 같은 경우는 절대값에 사실 이거랑 바꿔요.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이거랑 똑같은 거야. 자, 그렇다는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배웠던 절대값, 우리 이 루트 푸는 거랑 요 절대값 푸는 거는 방법이 똑같다라는 거예요. 어차피 같은 거니까. 자, 무슨 얘기냐면 요 절대값 안에 있는 요 식이 양수였을 때랑 음수일 때 나누셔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이 문제 어려워요. 봐보세요. 첫 번째 뭐냐면 우리가 요 안에 있는 거, 절대값 안에 있는 게 뭐냐면 x 더하기 1인 거니까 얘가 양수였을 때랑 맞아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이거 지울게요. 두 번째는 x 더하기 1이 음수로일 때는 안 하셔야 돼요. 이해가세요? 그러면은 자, 이때는 얘가 뭘로 나와? 양수일 때는? 양수로 나온 거니까 그냥 그대로 나오겠죠? 그럼 얘는 x 더하기 1 그냥 그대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럼 그거 맞죠? 자, 큽니다. 3x 더하기 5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이제 이거 풀 수 있죠? 됐어요? 자, 넘겨버릴게요. 얼마? 마이너스 2x는 큽니다. 4가 돼요. 그럼 얼마? x는 뭐보다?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답이 이것만 될까? 아니야. 이렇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 부분이 어려운 거야. 그 뭐냐면 요런 범위 내에서는 얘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는 얘기는 요 부분과 요 부분이 겹치는 부분을 찾으셔야 되는 거야. 그래서 그게 최종답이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는요. x는 마이너스 1보다 크거나 같은 거죠. 그러면 그림 그려볼게요. 얘는 자 마이너스 1보다 크게 커요. 근데 마이너스 1 작은 거니까 마이너스 1쯤 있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건 서로 겹치는 거 있어요? 없어요? 겹치는 게 없네요. 그러면은 요 상황에서는 답이 있다 없다? 이건 답이 첫 번째는 없는 거야. 이해가세요? 두 번째, 이제 작을 때 봅니다. 작을 때는 자 얘가 음수인 거니까 이때는 분수, 이때는 부호가 바뀐다 안 바뀐다? 바뀌어야 돼요. 그럼 x가 뭘로 바뀌고? 그렇죠. 마이너스 x에다가 1은요? 마이너스로 바뀌고 부호는 부호 바뀔까 안 바뀔까? 부호는 안 바뀌어요. 일단 얘만 빠져야 되는 거니까. 됐어요. 그러면은 얘는 큽니다. 얘는 3x 더하기 이렇게 바뀌어요. 푸셔야 되겠죠? 넘깁니다. 마이너스 4x는 얼마나? 6인가요? 누가 마이너스 4래? 그러니까 x는 5다. 얘는 이렇게 바뀌는 거죠? 마이너스 이렇게 바뀝니다. 자, 이게 끝이 아니라고 했지? 왜냐면 요거랑 이게 서로 겹치는 걸 찾아야 된다고 했죠. 이게 어떻게 돼? x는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찾아볼게요. 자, 그러면은 얘는 마이너스 1보다 마이너스 1보다는 작은 거니까 이쪽 방향으로 갈 거예요. 얘는요, 마이너스 2분 3인 거니까 한 이쯤 이렇게 되죠. 이렇게 작대. 그럼 서로 겹치는 건 어디 이게? 여기에요. 됐어요? 그러면 답 뭐가 된다? 답은 여기 있는 얘가 답이 된다. 됐어요? 그래서 보면 답은 뭐가 된다? 답은 얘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어렵다. 그렇지 않을까? 할만한가요? 할만해요? 응?
근데 문제 풀면 모를 것 같아요.
문제 풀을 땐 잘 모를 때는 그래서 내가 찍어두는 거야. 다시 한번 보시라고. 그래도 잘 모르시면은 질문하세요. 단톡에서 질문하시든 하시면은 문제는 다 풀어드리겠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죠. 얘보다 좀 더 어려운 게 있습니다. 2번입니다. 얘는 9번, 10번에 2번입니다. 자, 얘는,
진짜 뜬금없다.
자, 이거는 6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얘는 도대체 우리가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됩니까? 라는 얘기예요. 자, 아까 보면은 절대값이 하나였을 때는 우리가 어떻게 했죠, 아까? 절대값 하나였을 때는 양수일 때랑 나눠서 됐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절대값이 몇 개 이번에? 두 개예요. 선생님, 두 개 때는 어떻게 합니까? 자, 똑같이 구간을 나누셔야 됩니다. 근데 구간을 어떻게 나누냐라고 하시면, 자, 요 절대값 안에가 0이 되는 값이 나누는 기준이에요. 자, 첫 번째는 얼마야? 첫 번째는 마이너스 1이고 얘는 얼마? 3인 거죠. 그러면은 자, 수 전체가 이렇게 있을 텐데 0 되는 거는 마이너스 1과 3 이렇게 있다는 거죠. 맞아요? 그러면 얘는 총 몇 등분 된 거야? 3등분이죠. 그럼 구간이 총 몇 개? 구간이 자, 이렇게 하나, 그 다음에 이렇게 둘, 그 다음에 셋 이렇게 나누는 거야. 얘가 첫 번째, 얘가 두 번째, 얘가 세 번째 이렇게 나눈다는 거예요. 따라오세요. 그럼 첫 번째가 어떻게 돼? 첫 번째는요. 얘는 뭐보다? 얘는 마이너스 1보다는 작은 쪽인 거죠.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다 이렇게 포함되는 거죠. 맞죠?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얘보다는 커야 돼요. 맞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1보다는 크거나 같고 x가 얼마일 때 3보다는 작아야 됩니다. 3번은요. 어떻게 될까? 3번은요. 3번은 그렇지. x는 3보다 이렇게 되는 거지. 아, 시원 잘한다. 잘하고 있어요. 뻥입니다. <laughs> 자, 볼게요. 자, 봐봐. 그러면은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았을 때 보면은 우리가 요 절대값 안에 부호를 보셔야 되는 거예요. 자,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거 뭐가 있을까? 마이너스 1 작은 거.
마이너스 2
뭐 마이너스 2 같은 거 있을까요? 그럼 마이너스 넣었어요. 요 안에 부호는 플러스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요. 얘는요? 얘는 플러스인 거죠. 그러면은 첫 번째는 얘는 마이너스 부호가 되고 얘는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가 되는 거죠. 이렇게 맞지? 그러면은 마이너스일 때는 부호가 바뀌는 거고 얘는 안 바뀌는 거죠. 그렇게 나오시면 돼요. 예, 가세요. 자, 첫 번째 바뀌었어요. 얼마 나오나?
마이너스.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에다가 얘는 3에다가 빼기 x, 이거는 이렇게 바뀌는 거죠. 이거 계산하셔야 돼요. 어떻게 돼요? 얘는 마이너스 2x, 2가 넘어간 거니까 얼마? 이거는 4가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답은 x는 네, 이렇게 되는 건데 이게 답이래요?
마이너스
아니죠. 이거는 요 부분과 요 부분이 합쳐져야 돼요. 그렇지 않을까? 그러면 어떻게 돼? 얘는요. 이렇게 돼서 하나는 마이너스 1보다 작습니다. 얘는요. 마이너스 2보다 얘는 이렇게 작아요. 되나요? 그럼 이건 어떻게 되는 거죠? 얘는 범위가 겹친 게 요 파트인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돼? 얘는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다. 첫 번째 답은 요거예요. 따라오세요. 두 번째. 왜 마이너스 1과 3 사이에요? 뭐 있을까?
0.
0 넣읍시다. 0 넣으시면 얘는 부호가 플러스, 얘도 플러스. 그럼 둘 다 플러스인 거니까 어떻게 나온다? 둘 다 그대로 나옵니다. 그럼 그대로 쓰면 돼. x 더하기 1에다가 더하기 3 빼기 x. 이거는 이렇게 되는 거죠. 맞죠? 그러면은 x 사라집니다. 얘는 1 더하기 3 얼마인데? 자, 4는 이렇게 돼요. 돼, 안 돼? 안 되죠? 맞죠? 이런 건 종필이나 하는 거죠. 맞죠? 그렇죠? 똑똑한 여러분들은 절대 이렇게 하지 않죠? 얘는 맞아요? 틀려요? 틀려요. 틀리다는 얘기는 요 범위는 된다? 안 된다? 아니 된다. 이거 틀려. 할 필요 없다는 거야. 됐어요? 세 번째입니다. 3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뭐 넣을까 우리가? 3보다 어떻게? 4. 좀 더 큰 거, 좀 더 큰 거 합시다. 우리 풀말을 확실히 할 수 있는 거. 자, 얘는 5를 넣었어요. 얘는 양수야, 음수야? 양수예요. 얘는요? 무슨 거 확실한 거죠? 그러면 얘는 양수인 거니까 앞에는 그대로 나오죠? 어떻게 나와? X 더하기 1에다가 뒤에는 부호 바뀌게 되겠죠? 그치? 3에다가 더하기 x는 크대요. 얼마? 2x 마이너스 2 남기니까 플러스입니다. 얘는 이렇게 되겠고요. x는 얼마? 이렇게 되겠죠. 이게 끝인가요? 아니죠. 역시 겹친 거 찾아야 되는 거니까 요거에 보면은 x는 3보다 크거나 같고요. 얘는 4보다 크답니다. 겹치는 건 어디 있게? 여기 있게. 맞죠? 그럼 답은 요거밖에 없겠네요. 맞죠? 그러면은 얘는 뭐냐면 x가 이렇게 됩니다. 자, 답을 쓸 때 이거야. 답을 쓸 때는 지금은 여기 없으니까 이제 답을 할 텐데 크게 상관없는 건데 문제 보세요. 지금 보면은 요 파란색 어떻게 나오는 거야? 파란색은 자, 요 문제 풀 때는 이거, 이거, 이 경우 또는 맞나요? 요 경우 또는 뭐 이런 거 아니겠어요? 그렇지 않겠어요? 자, 또는으로 연결된 건 뭐냐면 이 각각의 영역을 합쳐주셔야 돼요.
자, 다시 할게요. 봐봐, 봐봐, 봐봐. 우리 보면은 요 범위 내에서는 요걸 만족하는 거지. 요걸 만족했었죠.
네.
그러니까 요것이면서 이건 거니까 이걸 동시에 만족하는 걸 찾았어요. 지금 그치? 그래서 얘는 첫 번째는 이렇게 나온 거예요. 두 번째는요. 요거랑 이걸 만족했는데 이건 만족해 안 해. 이건 안 되는 거니까 이것도 역시 안 된다는 거죠. 얘는요. 요 범위 내에서는 얘를 만족한다는 거니까 두 개를 동시에 겹치는 건 역시 밖에 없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여기까지 찾는다는 뭐냐면 우리 보면 보세요. 우리는 이 경우가 이것만 있나요?
아니요.
아니잖아. 요것만 있나? 아닌 거잖아. 자, 뭐예요? 답이 만약에 1번 또는 3번 또는 5번 쓴 사람 맞다 했어요. 어떻게? 1번 쓴 사람도 맞고 3번 맞고 5번 다 맞는 거지. 그러면 그걸 쓴 사람 어떻게 다 하면 맞추면 되는 거지. 이런 거야. 무슨 얘기냐면 1번 케이스 또는 2번 케이스 또는 3번 요 케이스 아니겠어요? 그럼 답을 쓸 때는 뭐냐면 요 세 가지 경우 그냥 다 합쳐주시면 되는 거야. 다 답이 되는 거니까. 그래서 다 쓸 때는 요거 또는 요거 쓰시면 되는 거야. 정 안 될 때는 뭐냐면 영역 한번 그려보세요. 혹시나 모르는 거니까 겹치는 게 있으면은 얘는 마이너스 2보다 이렇게 작겠죠. 하나는. 얘는 4보다 이렇게 큰 거니까 일단 겹치는 건 없는 거죠. 그래서 답 쓸 때는 요거랑 요거 쓰셔서 아, 답은 x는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또는 x는 4보다 크다 이렇게 쓰시면 된다는 거예요.
둘 중에 한 개만 써줘요.
둘 중 한 개 쓰면 틀립니다. 답은 쓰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했어요? 여기까지 할까요?
네.
예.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요. 부등식부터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죠.
좋아요.
그치? 이렇게.